예림단장 칼럼입니다. 지난번 주제 하나님이 계신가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한 후에 많은 분들이 그러면 도대체 기독교가 어떤 종교인지 물었기에 거기에 대한 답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쭉 제 칼럼을 들어오셨던 분이라면 충분히 소화할 수 있겠다 싶어서 용기를 내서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라도 그렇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제가 칼럼 짧은 영상들을 쭉 올려놨으니까 시간을 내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독교의 핵심 진리 그 두 번째 시간, 역설, 신비, 모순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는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성적이지 않다고도 생각하죠. 이 비합리성은 정신적 혼돈의 한 형태입니다. 이것은 혼동, 다시 말해서 막 뒤섞임에 기반을 주며 모든 질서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과는 상충되는 것입니다. 성경적 기독교는 성경 속에 있는 많은 역설과 신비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비합리주의의 공격에 오해를 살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잘못된 신학자들은 자신의 이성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은 성경이 아니라고 다 제껴둡니다. 하지만 참 기독교는 성경에 남아있는 모든 것, 즉 우리의 이성과 판단으로는 확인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것까지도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런 비합리주의라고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역설이라는 말은 자기 모순적이고 부조리한 것처럼 오해해서 보이지만 진실을 담고 있는 진술을 말합니다. 언뜻 보면 아닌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참인 것이죠. 또한 신비는 자신이 경험해보지 못한 비밀스러운 일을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겪고 배우고 경험한 것만이 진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만큼 어리석은 게 없죠.
그래서 신비는 자신이 경험해 보지 못하고 배우지 못해서 모르는 그런 비밀스러운 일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런 오해받음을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래서 오늘은 역설, 그리고 신비, 그리고 모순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이런 설명을 듣겠습니까? 오늘 제 설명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언뜻 보면 이 셋 사이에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 가지를 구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또한 여러분의 지혜의 깊이도 삶의 기준도 많이 넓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전제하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우리의 힘으로 알기 위해 애쓸 때는 혼란에 빠지기 쉽습니다. 열심히 길을 건너고 있는 개미가 인간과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개미가 인간을 파악할 수 있을까요? 온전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혀 그럴 수 없겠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혼란이 빠지기 쉬운 것입니다. 인간은 결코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전제해야 합니다. 하나님에 관한 것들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우리의 무능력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 계시하고 있습니다. 이 계시를 우리의 힘이 아닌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명심하고 앞으로의 제 얘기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 인격이자 본질로서의 하나님 존재, 이것을 한마디로 삼위일체라고 하죠. 또 혹은 인간인 동시에 하나님이라는 두 가지 본성을 갖고 계신 분, 곧 그리스도 예수님을 이해할 만한 판단 기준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나 삼위일체를 이해했어, 예수님을 다 이해했어 라고 말하는 것은 어쩌면 잘못 또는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는 걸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삼위일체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지 그분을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이러한 진리는 분명하고 틀림없는 것이지만 우리가 꿰뚫어 보기에는 너무 심오한 진리인 것입니다.
자연세계에서도 똑같은 문제에 부딪힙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중력의 존재를 이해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중력이 지금 작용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죠. 그러나 중력 자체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중력이라는 것이 존재할까? 중력이 어떠한 원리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일까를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만유인력의 법칙이라고 세워놨지만 모든 만물은 끄는 힘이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왜 끄는 힘이 있는가, 왜 당기는 힘이 있는가는 규명하거나 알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지구가 그 사물을 끌어들이는 힘, 바로 중력은 우리가 아, 중력이라는 게 있구나, 아, 중력이 작용하는구나 라고 이해하고 알 수는 있지만 왜 중력이 작용하는지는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비합리적이라고 이야기하거나 모순된 용어들로 정의를 내리려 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중력은 중력으로 존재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중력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주장을 하기에는 충분한 구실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역설에 관한 설명입니다. 역설은요, 두 귀 사이에 일어나는 근육통이라고 할 만큼 어떤 면에서는 이해하기가 너무나 어렵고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역설, 영어로 패러독스라는 말은 보이다 또는 나타나다라는 헬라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즉, 역설은 첫눈에 보기에는 모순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좀 더 면밀히 음미해보면 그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있는데 문득 보기에는 없는 것처럼 보이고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하게 뜯어보면 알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역설입니다. 일례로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라고 마태복음 10장 39절에 말씀하셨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이 말씀은 자가당착인 것처럼 보입니다. 죽는데 어떻게 산다는 것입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이 말씀을 통해 전달하려고 하신 메시지는 누구든 어떤 의미에서 죽음을 잃으면 또 다른 의미에서는 목숨을 잃으면 목숨을 얻게 된다는 뜻입니다. 즉, 두 가지 다른 의미에서 각각 잃고 얻기 때문에 거기에는 모순이 없습니다.
비슷한 예로 예수님은 아버지인 동시에 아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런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설명할 테지만 신비에 속한 것입니다. 그러나 명백하게 각각 다른 관계 속에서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 역설이라는 단어가 모순이라는 단어와 동의어로 오해되어 자주 사용되고 오해되기 때문에 이런 오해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순은요, 반하여 말하다라는 라틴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반하여 말하다. 서로가 서로를 부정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따라서 법칙에 반하는 것이라는 뜻의 이율배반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모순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모순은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본질적으로 모순이란 이해할 수 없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순의 실체, 곧 그것이 허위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모순으로 말씀하신다, 성경에는 모순투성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 자신의 성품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이율배반입니다. 성경은 모순이 가득하다라고 말하는 그 자체가 모순 덩어리인 것입니다. 진리를 지으신 분이 모순되게 말한다고 생각하는 것부터 크나큰 모욕이며 신성모독입니다. 모순은 죄와 마찬가지로 거짓말하는 자, 진리를 멸시하는 자, 거짓 아비인 사탄 마귀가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신비에 대해서 말해볼까요? 신비와 모순 사이에는 우리를 혼동하게 빠지게 하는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상태에서는 우리는 신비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 여러 곳에서도 우리가 아무리 어떤 것으로 표현하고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을 그냥 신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도 발견되죠. 그런데 모순은, 자 보세요. 신비는 지금 상태에서는 이해하지 못하는 것. 근데 모순은 지금이든 나중이든 어느 때이고 이해가 안 되는 것 자체, 이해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것. 이 두 가지 모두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이 특징이고 오해를 살만합니다. 다만 신비는 지금의 우리에게 그것을 이해할 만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지금 이해할 수 없는 신비들을 장래에 하늘나라의 빛으로 밝혀준다면 이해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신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밝히 드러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가면 하나님께 물어볼 것이 많을 것이고, 물어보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 속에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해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천국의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예, 지금 너무나도 어려운 얘기를 했지만 꼭 알고 넘어가야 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기독교를 이해하려면, 성경을 이해하려면, 하나님을 이해하려면 이 역설과 신비 그리고 모순과의 관계와 이 성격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지금 이해하셨다면 저는 감사드리고 또 주님께서 복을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얘기는 오늘로 이 시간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예림단장 칼럼이었습니다.